여러분, 한 주간의 기다림을 설렘으로 바꿔드리는 극장다방입니다. 지난 귀궁 십사 화 엔딩 정말 숨막히지 않았나요? 팔척귀가 무관에게 빙의해서 중전을 피습하는 장면에서 딱 끝나버리다니 다음 화를 어떻게 기다리나 싶었는데요. 드디어 귀궁 십오 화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 예고편 정말 역대급입니다. 단 한순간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 과연 우리의 주인공들에게 어떤 시련이 닥쳐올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십오 화 예고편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시죠. 무력화된 경기석, 강철의 섬뜩한 통찰. 예고편은 강철의 의미심장한 대사로 시작합니다.
내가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아. 왕의 것도 원자의 것도 가장 믿던 자들의 짓일 수도 있지.
첫 번째 대사, 내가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아. 여러분, 여기서 강철이 만진 그것이 바로 경기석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이건 정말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본래 이무기인 강철에게 경기석은 접근조차 꺼려지는 물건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걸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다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강철 본인이 강해졌거나 변해서가 아니라 그 경기석 자체에 누군가 손을 써서 그 신성한 힘을 무력화시킨 것은 아닐까요? 만약 그렇다면 이건 정말 엄청난 배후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귀신을 막는 중요한 방어 도구인 경기석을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훼손했거나 효력을 없앴다는 거니까요. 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벌인 걸까요? 이는 궁궐 내부의 팔척귀와 내통하거나 혹은 더 큰 혼란을 야기하려는 세력이 아주 깊숙이 존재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소름 돋는 상황 뒤에 이어지는 강철의 한마디, 왕의 것도 원자의 것도 가장 믿던 자들의 짓일 수도 있지. 경기석마저 무력화된 상황에서 이 말을 들으니 그 가장 믿던 자들의 배신이 더욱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경기석에 손을 쓸 정도의 인물이라면 정말 왕과 원자의 최측근일 가능성이 높겠죠. 이 대사 하나로 궁중 암투의 스케일이 한층 더 커지는 느낌입니다. 내부의 적, 그리고 잡힌 범인들. 이어서 궁궐 내 혼란스러운 상황을 보여주는 대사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왕의 충직한 내관 김흥순의 다급한 외침입니다.
정녕 니놈 짓이더냐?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 대사는 마치 궁궐 내부에 있는 인간 범인을 지칭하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주는데요. 정령이놈이라는 표현이 단순히 악귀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악귀처럼 교활하고 사악한 짓을 벌인 내부의 누군가를 가리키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흥순 내관은 이미 내부의 배신자나 음모 세력의 존재를 어느 정도 감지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바로 다음 마을 사람들의 대사가 이 혼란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중전마마를 그리 만든 놈들 잡았대!
즉, 중전마마를 공격해서 위태롭게 만든 자들이 붙잡혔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십사 화 엔딩에서 중전이 팔척귀에게 피습당한 사건에 대한 후속 조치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냉정하게 생각해봐야 합니다. 과연 이 잡힌 놈들이 진짜 배후일까요? 아니면 강철의 대사처럼 가장 믿던 자들이 꾸민 거대한 음모 속에서 죄를 뒤집어쓴 희생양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어쩌면 이 소문 자체가 특정 인물들, 예를 들어 윤갑과 여리를 범인으로 몰아가기 위한 여론 조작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이 잡힌 놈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어떻게 왕의 결정적인 명령으로 이어지는지가 십오 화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악신의 협박 속 여리의 비장한 각오, 이런 혼란 속에서도 악의 축 풍산과 우리 주인공들의 대립은 계속됩니다. 먼저 강철의 외침,
신의 벌전이 두렵지도 않드냐.
풍산과 그 배후를 향한 경고겠죠. 하지만 풍산은 여전히 자신만만합니다.
이놈도 저 계집년도 곧 끝장날 거요.
팔척귀를 등에 업은 풍산의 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듯한데요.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우리 여리는 또다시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이 방법밖에 없는 걸까? 그러면 나는 죽을 수도 있어.
자신의 목숨까지 걸어야 하는 방법이라니, 여리가 또 어떤 희생을 각오하고 있는 걸까요? 그녀의 독백에서 느껴지는 비장함이 안타까움을 더합니다. 위기 속 애틋한 진심, 강철의 고백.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강철이 여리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여전히 넌 내가 아는 가장 어여쁜 인간이다 해서 나는 마음이 아프구나.
여리가 자신을 희생하려는 것을 감지한 강철의 진심 어린 고백으로 보이는데요. 이무기인 그가 느끼는 인간적인 감정, 그리고 여리를 향한 깊은 연민과 사랑이 절절하게 다가옵니다. 이들의 로맨스가 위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질지 아니면 비극으로 치닫게 될지 정말 마음 졸이게 되네요. 왕 앞에 나타난 팔척귀, 그리고 충격적인 어명, 그리고 드디어 예고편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 팔척귀가 왕 이정의 눈앞에 그 모습을 드러내고 섬뜩한 말을 내뱉습니다.
지켜보거라. 모두 어찌 죽게 되는지.
왕 앞에서 직접적으로 모두의 죽음을 예고하는 팔척귀, 비비의 야광주까지 흡수해 더욱 강력해진 그의 오만함과 잔혹함이 극에 달한 것 같습니다. 이건 거의 선전포고나 다름없는데요. 왕 이정은 이 엄청난 공포와 위압감 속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왕 이정의 입에서 믿을 수 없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검서관 윤갑과 해체장인 여리를 잡아들여 바로 참형에 처하라!
전하, 이게 대체 무슨 명입니까? 팔척귀로부터 나라와 백성 그리고 왕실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강철과 여리에게 참형이라니요. 이해할 수 없는 이 명령 뒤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혹시 팔척귀의 직접적인 협박과 조종에 넘어간 것일까요? 아니면 앞서 언급된 내부의 배신자들이 왕의 눈과 귀를 가리고 윤갑과 여리를 역적으로 모함한 것일까요? 경기석까지 무력화된 상황이라면 왕이 잘못된 판단을 내릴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이 팔척귀를 속이기 위한 왕 이정의 고육지책일 수도 있다는 한 가닥 희망을 가져봐도 될까요? 하지만 그 대가가 참형이라니 너무나도 가혹합니다. 이 충격적인 명령이 내려진 진짜 이유, 그리고 윤갑과 여리의 운명은 십오 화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귀궁 십오 화 예고편을 살펴봤는데요. 정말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충격적인 전개의 연속입니다. 내부의 배신자 여리의 목숨을 건 의식, 강철의 애절한 마음, 팔척귀의 무시무시한 위협, 그리고 무엇보다 왕 이정의 마지막 명령까지 궁금해서 어떻게 기다리죠? 여러분은 이번 귀궁 십오 화 예고편 어떻게 보셨나요? 왕 이정이 윤갑과 여리를 참형에 처하라고 명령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우리 강철과 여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예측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귀궁 십오 화 우리 모두 심장 부여잡고 본방사수 하자고요. 오늘 저 극장다방의 예고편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흥미진진한 드라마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드라마 길잡이 극장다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